최근에 대구 아파트는 가격 상승이 조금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일주일 실거래 신고된 아파트들의 가격 변화를 통해서 앞으로 가격이 어떻게 형성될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달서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일주일 거래 내역입니다. 성당 래미안 이편한 이 단지 서른여덟 평입니다. 유월 오일에 매매 사억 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최고가 대비 이억 삼천칠백 하락했습니다. 삼십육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 최고가 이후에 떨어졌다가 최근에 다시 살짝 반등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세 가격이 이렇게 내리고 있습니다. 진천역 에이케이 그랑폴리스입니다. 서른세 평 유월 오일에 매매 사억 이천삼백입니다. 최고가 대비 이억 오백 하락했습니다. 삼십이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그래프를 살펴보시면 역시 최고가 이후에 가격이 떨어졌다 최근에 조금 반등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전세 가격은 계속 하락하고 있습니다. 을배 아이파크입니다. 서른네 평 유월 육일 매매 사억 육천칠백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최고가 대비 이억 삼백 하락한 삼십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그래프를 살펴보시게 되면 최고가 이후에 가격이 떨어졌다 최근에 조금 반등하고 있습니다. 전세 가격 역시 최근에 많이 상승한 것 같습니다. 대곡동 수목원 제일풍경채입니다. 서른한 평 유월 삼일 매매 삼억 사천오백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최고가 대비 일억 오천구백 하락했습니다. 삼십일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 여기도 역시 최고가 이후에 다소 가격이 최근에 살짝 높은 가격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전세 가격은 여전히 계속 하락하고 있는 중입니다. 월성동 월성보성 일 단지입니다. 서른두 평 유월 이일 매매 이억 삼백에 거래가 되고 최고가 대비 일억 오천육백 하락했습니다. 사십삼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매매와 전세 가격 아직 계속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상인동의 상인역 모아엘가 파크뷰 스물아홉 평입니다. 유월 오일에 매매 삼억 육천오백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최고가 대비 일억 사천오백 하락한 이십팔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매매 가격 역시 최근에 살짝 반등하고 있습니다. 전세 가격 아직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상인동의 동서아파트 서른네 평입니다. 유월 삼일 매매 이억 사천오백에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 대비 일억 사천오백 하락했습니다. 삼십칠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매매 가격 계속 떨어지고 있고 전세 가격 역시 계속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월성동의 월성보성 일 단지입니다. 서른두 평 유월 삼일 매매 이억 천오백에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 대비 일억 사천사백 하락한 사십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매매 가격, 전세 가격 모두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감삼동의 해링턴 플레이스 감삼 서른네 평입니다. 유월 이일 매매 오억 오천육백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최고가 대비 일억 사천 정도 떨어졌습니다. 이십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아직까지 최고가 이후에 가격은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도원동의 강산타운입니다. 서른두 평 유월 삼일 매매 이억 육천팔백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최고가 대비 일억 삼천칠백 하락한 삼십삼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최고가 이후에 지금 현재 아직은 가격이 떨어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달서구는 다른 지역보다 그래도 거래가 좀 많은 것 같습니다. 빌리브 클라시아 서른다섯 평 유월 오일 매매 오억 팔백오십칠만 원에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 대비 일억 삼천사백이십팔만 원 하락했습니다. 이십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금액은 들쭉날쭉한 상태인데 아직까지는 가격이 하락한 상태입니다. 수목원 제일풍경채입니다. 서른두 평 유월 오일 매매 사억 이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최고가 대비 일억 천팔백만 원 하락 이십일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최고가 이후에 떨어졌다가 살짝 반등한 가격입니다. 전세 가격은 여전히 계속 떨어지고 있어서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을비 아이파크 스물네 평입니다. 유월 삼일 매매 삼억 오천, 최고가 대비 일억 천오백 하락한 이십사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매매와 전세 가격 살짝 지금 반등하고 있습니다. 두류동의 빌리브 파크뷰 서른두 평 유월 삼일 매매 오억 오천팔백육십만 원입니다. 최고가 대비 구천백육십만 원 하락 십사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금액은 지금 다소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이긴 합니다. 용산동의 용산청구타운입니다. 서른한 평 유월 이일 매매 이억 사천오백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최고가 대비 칠천팔백만 원 하락한 이십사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최고가 이후에 가격이 다소 떨어져 있고 전세 가격은 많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도원동의 별매마을입니다. 스물다섯 평 유월 육일 매매 일억 천팔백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최고가 대비 육천구백만 원 하락 삼십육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매매와 전세가격 모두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수성구 살펴보겠습니다. 수성 하늘채 르네브 서른 평입니다. 유월 사일 매매 사억 칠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최고가 대비 이억 천 하락한 삼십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어, 가격은 최근에 살짝 반등의 기미가 보이긴 합니다. 전세 가격은 여전히 떨어지고 있습니다. 수성 푸르지오 리버센터입니다. 마흔네 평 유월 사일 매매 팔억 삼천사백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최고가 대비 일억 삼천삼백삼십팔만 원 하락했습니다. 십삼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그래프상에서는 가격이 다소 지금 올라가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현대맨션입니다. 서른네 평 유월 삼일 매매 이억 오천팔백입니다. 최고가 대비 일억 삼천이백 하락한 삼십삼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최고가 이후에 매매가격, 전세가격 계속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더샵 라크에르 스물아홉 평 유월 이일 매매 사억 칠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최고가 대비 일억 천삼백오만 원 하락했습니다. 십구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그래프상에서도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수성 아이파크 서른두 평입니다. 유월 육일 매매 삼억 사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최고가 대비 일억 하락 이십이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매매 가격 아직 떨어지고 있고 전세 가격 역시 계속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만촌 보성타운입니다. 스물여섯 평 유월 오일 매매 이억 삼천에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 대비 구천오백만 원 하락했습니다. 이십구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매매가격, 전세가격 여전히 떨어진 상태입니다. 전세가격은 조금 들쭉날쭉한 부분이 없잖아 있어 보이긴 합니다. 매호동의 매호동서 이 차 서른네 평입니다. 유월 오일 매매 삼억 육천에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 대비 육천칠백만 원 하락했습니다. 십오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매매가격 여전히 떨어졌고 전세가격은 최근에 계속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중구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일주일 거래 내역입니다. 달성파크 푸르지오 힐스테이트 서른두 평 유월 이일 매매 오억 육백구십육만 원입니다. 최고가 대비 이억 삼천칠백사십삼만 원 떨어졌습니다. 삼십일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그래프상에 보시게 되면 최고가 이후에 최저점을 찍고 지금은 계속 상승 중에 있습니다. 대구역 제일풍경채 이너스카이 서른다섯 평 유월 칠일 매매 오억 삼백칠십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최고가 대비 이억 육백십만 원 하락한 이십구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그래프를 살펴보시게 되면 최근에 반등을 했다가 다시 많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대구 동구입니다. 더샵 디엘로 서른세 평 유월 육일에 매매 오억 팔천삼백칠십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최고가 대비 이억 사천육백삼십만 원 하락한 이십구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최고가 이후에 가격은 다소 많이 떨어졌습니다. 신천동의 벽산 이 솔렌스 힐입니다. 서른다섯 평 유월 삼일 매매 삼억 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최고가 대비 일억 구천 하락한 삼십팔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최근에 가격이 다소 상승했다가 지금 최근에 거래된 것은 가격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전세 가격 역시 살짝 반등의 기미가 보이고 있기는 하지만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동대구역 화성파크드림입니다. 삼십이 평 매매 오억 팔천구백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최고가 대비 일억 칠천오십만 원 하락했습니다. 이십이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최고점 이후에 지금 현재 아직까지 최저점에서 올라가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율하동의 우방 아이유쉘입니다. 서른네 평 유월 사일 매매 이억 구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최고가 대비 일억 오천 하락한 삼십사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그래프를 살펴보시게 되면 최고가 이후에 아직 최저점에서 머물러 있는 것 같습니다. 전세 가격 역시 아직까지 최저점에 있습니다. 신암동의 동대구 해머롤스퀘어 이스트입니다. 스물아홉 평 유월 오일 매매 삼억 육천칠백오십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최고가 대비 일억 사천팔백오십만 원 하락한 이십팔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그래프상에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시아폴리스 더샵 일 차입니다. 서른네 평 유월 육일 매매 삼억 오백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최고가 대비 일억 사천칠백 하락한 삼십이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가격 아직 최저점에 있고 전세 가격도 역시 아직 회복을 못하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율하동의 이편한 세상 세계 육상선수촌 이 단지 서른네 평입니다. 유월 육일 매매 삼억 구천칠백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최고가 대비 일억 이천삼백 하락한 이십삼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최고점 이후에 계속 떨어져 있는 상태고 전세 가격은 최근에 좀 들쭉날쭉한 부분이 있어도 조금 상승 기미가 보이고 있긴 합니다. 방촌동의 영남 네오빌 일 차 서른두 평입니다. 유월 삼일 매매 이억 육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최고가 대비 일억 천삼백 하락한 삼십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아직까지는 가격이 매매가격, 전세가격 여전히 하락하고 있는 중입니다. 용계동의 율하역 엘크루 서른세 평 유월 삼일 매매 이억 칠천팔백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최고가 대비 구천칠백만 원 하락 이십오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최고점 이후에 떨어지고 아직까지 반등은 제대로 못하고 있습니다. 전세 가격은 최근에 조금 반등하고 있는 중인 것 같습니다. 개전동의 안심역 코오롱하늘채 스물아홉 평입니다. 유월 이일 매매 삼억 삼천팔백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최고가 대비 구천사백만 원 하락 이십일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개전동의 안심역 코오롱하늘채 스물아홉 평입니다. 유월 이일 매매 삼억 삼천팔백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최고가 대비 구천사백만 원 하락한 이십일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매매 가격 계속 떨어진 상태에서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전세 가격은 여전히 하락하고 있습니다. 혁신도시 서한이다음 일 차 서른한 평입니다. 매매 이억 팔천오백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최고가 대비 팔천오백만 원 하락 이십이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혁신도시 서한이다음 일 차입니다. 서른한 평 유월 삼일 매매 이억 팔천오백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최고가 대비 팔천오백만 원 하락 이십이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그래프상에 살펴보시더라도 아직까지 매매와 전세가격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지묘동의 팔십 보성 삼 단지 스물네 평입니다. 유월 육일 매매 일억 칠천사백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최고가 대비 이천육백만 원 하락 십삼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매매가격 최고점 이후에 최근에 많이 떨어졌습니다. 전세가격도 지켜보고 매매가격 역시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북구 살펴보겠습니다. 칠성동 이가 칠성 코오롱하늘채 서른세 평 유월 삼일 매매 사억 오백 최고가 대비 이억 삼천오백 하락 삼십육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그래프상에 살펴보시게 되면 최저점 이후에 가격이 살짝 반등하고 있습니다. 전세가격 역시 조금 올라가고 있는 중이긴 합니다. 대구역 서희스텔즈 스물네 평 유월 이일 매매 이억 칠천오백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최고가 대비 일억 삼천삼백 하락 삼십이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매매 가격 역시 많이 떨어져 있고 전세 가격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구암동의 부영 칠 차 서른 평 유월 삼일 매매 이억 천오십만 원, 최고가 대비 팔천구백오십만 원 하락 이십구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매매와 전세가격 모두 지금 현재 떨어지고 있습니다. 사수동의 금호 서한 이다음 스물아홉 평입니다. 유월 오일 매매 이억 오천, 최고가 대비 팔천칠백만 원 하락 이십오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매매가격, 전세가격 모두 떨어지고 있습니다.
서구 살펴보겠습니다. 서대구 케이티엑스 역무회담 서른세 평입니다. 유월 삼일 매매 삼억 팔천오백삼십만 원, 최고가 대비 일억 구천팔백팔십만 원 하락 삼십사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평리동의 서대구역 반도 유보라 센텀 스물네 평 유월 삼일 매매 삼억 구백, 최고가 대비 일억 천팔백사십만 원 하락 이십칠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최저점 이후에 가격은 지금 현재 조금 상승 중에 있습니다. 원대동 상가 서대구 센트럴자이 서른세 평 유월 사일 매매 사억 육천이백십오만 원, 최고가 대비 일억 천사백삼십오만 원 하락 십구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지금 현재 가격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서대구역 서안 이다음 더 퍼스트 서른아홉 평 유월 육일 매매 사억 칠천, 최고가 대비 일억 천삼십만 원 하락 십팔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최저점 이후에 지금 현재 가격은 조금 상승 중에 있는 것 같습니다. 대구 아파트의 가격 변화 추이를 살펴보았습니다. 아직까지는 전세 가격이 많이 떨어지고 있고 또 입주 물량이 남아있고 지금 현재 특례 보금자리론을 활용한 부분들이 어느 정도 소진되고 급매가 사라진 상태에 있기 때문에 좀 더 결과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직까지 상승장이 시작되었다고 보기에는 이른 감이 없지 않아 있어 보이긴 합니다. 오늘은 최근 일주일 실거래 내역을 가지고 가격 변화 추이를 살펴봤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시청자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